오빠 택배 칼도 걔는 부피만 큰 거야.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이게 좀 불안해.
왜? 뭐가?
너무 오래돼서 쥐 같은 거 나올까 봐.
안 나와. 얼마나 됐어? 아, 먹을 게 들어있는 건 아닐 거 아니야. 빵 같은 거.
아니지. 먹을 거 시켜준 적은 없지. 장 다 물건만 시키는데 이거? 한 두 달 되지 않았어?
칼도 이제 다 녹슬었다, 야.
새 거 하나 가져와야겠다. 시킨 건 3개인 거야. 근데 이제 한 박스가 좀 큰 거지. 이거 이따 빼자.
응.
그러니까 뜯을 게 별로 없어. 얼마나 옛날 거냐면 오너먼트야.
오너먼트를 지금.
<laughs> 너무 귀여워. 보여줘?
아니, 그걸 보여야지. 언박싱인데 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오랜만에 <laughs> 이거를 뜯어야 하나. <laughs> 진짜 귀엽지?
어, 귀엽다.
응. 귀엽지?
응, 귀엽.
응. 이거 퍼리로 해놨구나. 너무 귀여운 거야.
응? 응.
이렇게 하고.
오너먼트가 나올 줄은 몰랐다, 내가 진짜.
이건 내가 알기로 EQ야, EQ.
아니, 영상에 EQ밖에 없어. <laughs>
<laughs> 어떡해? 어? <laughs> 다음 박스는 전부 다 EQ인데? <laughs> 그러니까 어른이 마켓 때문에 EQ.
아, 그래? 다 EQ야?
응.
다 EQ 이거야? 도자기 그것도 아니고?
조금 몇 개 섞여 있는데, 그러니까 박스가 4개인데 제일 큰 박스가 EQ야.
어, 어.
다음에 올 거.
아니, 질려.
다음에 이제
이거 질려버린다, 질려버려.
너무 귀엽잖아. 알록달록.
아니, 뭐, 귀엽긴 한데, 귀엽긴 건.
아니 근데 이거 내가 보고 느낀 게 얘는 뭐야?
어.
얘 서비스인가?
우와, 이건 뭐야?
아니 이거 서비스야.
아,
포테토잖아. EQ 아니야.
이거 포테토야?
근데 짭 포테토인가?
이거는, 유연아, 짜포테토잖아.
응?
포테토헤드 그거 얘기하는 거지.
어.
이건 짜포테토잖아. 아이고, 뭐야?
근데 건이가 이거 되게 좋아하더라.
아, 그래?
자기 이거 하나 가지면 안 되니.
어.
안 된다 그랬지. <laughs> 엄마 팔아야 되는 거라고. 미안하다고. 근데 새로운 애들은 없어, 이번 거에. 그러니까 다음에 들어오는 거에 새로운 게 많아.
이 키링은 아직도 안 팔리고 있지.
응.
어.
저 박스 좀 큰 것 좀 꺼내줘. 끝.
아니, 벌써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laughs> 실수로 산 물건 경매에 참 오랜만에 참여했다가 내가
얼마 안 돼. 왜 이렇게 무거워?
요즘에 빈티지를 열심히 안 샀어.
어린이 마켓 가려면 또 해야지.
그래서 좀 치워줄래? <laughs> 옆으로. 옆으로 좀 밀어줄래?
신문지부터 불안하다.
이거는 경매. 오랜만에 <laughs> 경매.
냄새나.
냄새나? 오래돼서 그런가? 너무 귀엽다. 대박. 진짜 기대 안 됐는데 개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뒤밖에 안 나오잖아.
아니, 이거 뜯어서 이렇게 하려고 그랬지?
아, 그러니까 이게 나오면서 이렇게 열어서 뜯는 것도 여기서 이렇게 뜯어도 되는 거잖아. 하, 진짜 내가 매번.
나의 목표가 오늘은 혼나지 않는 거였는데. <laughs> 아니, 이거를 어딘지 찾아야 내가 일단 이렇게 잘 돌려가면서 쓸 거 아니야?
그게 우선이 아니라 딱 나오면서 보여주는 게 우선이라고. 뭐가 우선순위인지를 몰라 지금?
아이고, 진짜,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이거 봐.
김유, 봐봐.
너무 귀엽다.
봐봐. 아니, 봐봐. 야, 봐봐, 봐봐. 봐봐. 이러고 꺼내는 거보다, 어? 어쨌든, 마음대로 해라, 마음대로.
알았어. 아니,
아, 편집을 좀 해봐.
알았어. 아니, 너무 귀엽지? 이 그 나일론, 나일론 재질에.
내가 좋아하는 재질이긴 해.
너무 귀엽네. 예, 옆에 다시, 어? 뭐 옆에 놔달라고.
아니, 만지기 싫어.
어? 쿠션. 아니, 오빠, 얘기를 해주자면 한 가지. 이게 다 토탈로, 얘 이름이 뭐더라? 대피덕이지, 얘가. 얘 물건만 경매를 받은 거야. 그러니까 모든 종류가 다 얘야.
이름이 뭐라고?
대피덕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니, 이런 거 잘 보여줘. 빨대.
그 빨대는 어떻게 쓸 수 없는 애.
아니, 쓸 수 없...
아. <laughs>
야, 김영 산물 중에 쓸 수 있는 물건이 있나 봐라.
얘 귀엽다. 이거 빨대 못 빼나? 빨대 바꿔서 쓰면 귀엽겠다, 그치?
아니, 그니까 아니면 이런 식으로 설명은 해줘야지. 못 쓴다. 김유가 산 것 중에 쓸 수 있는 물건이 뭐 몇 개나 있어.
<laughs> 오빠 아까 밖에서 받은 스트레스 이거한테 푸는 거 아니야?
<laughs> 갑자기 이거 쓸 수가 없으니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닌데. 아이,
그 정도인데? 와, 근데 진짜 많다.
진짜.
이거는 너무 귀여운데. 와, 근데 고맙다. 얘네는 세제를 버리고 보내줬어.
이게 정상이지. 응?
<laughs> 이 무게에 포함되지 않게.
근데 씻진 않았네.
어?
있잖아. 어? 있잖아.
쓰다가 보내준 건데.
어, 이거 쏟아지는 거 아니야? 열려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방향제인가? 그러니까 방향제 같아. 왜냐면 뚜껑 자체가 없어. 어? 있네?
아, 그게 뚜껑이네. 아니야, bath라고 써있잖아.
그럼 그냥 이렇게 쓰는 거야?
어.
Bubble bath.
응. 이거 통통해, 자기 인형 어때?
아, 이거를 무슨 신생아 애착인형으로.
<laughs> 깨끗이 빨아서. 이거 소리는 애기 거야, 이거.
아니, 애기 거라고 뭐 다 그렇게 되냐?
아니, 다 빨면 괜찮아. 어느 날 애기 옆에 이게 누워있을 수도 있다. 이거 찢어졌어.
난 이제 또 기겁을 하겠지.
내 수선해서 이건 내가 가져야겠다. 너무 귀여운데? 얘는 좀 무서운데? 맞아, 대피덕이야, 이름이 대피덕.
귀여운데?
너무 징그러운데?
그러니까 아, 그래?
진짜, 진짜 새 같아.
난 이거 귀여운데? 아, 여기서 근데 다 만지기 싫어.
오! 우와. 멋있어.
이게 더 만지기 <laughs> 싫은데? 이건 진짜 최악인데? 약간 다 찌든 때 같은 느낌이야. 주방에 있었나?
빈티지, 빈티지. 우와, <laughs> 너무 귀엽다. 귀엽지? 너무 귀여워.
김유 나랑 되게 다르다. 난 이런 거 만지기 싫어. 차라리 이게 더 나아.
아, 진짜? 뭐지? 아,
어휴, 그냥 언제 날라다녀.
뭔지? 이거 밖에서 털어버리잖아. 빨 수가 없어, 택 때문에. 우와. 뭐지?
이거 내용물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산 거야?
어.
어?
응.
어떻게? 그냥, 아니, 그냥 모음, 그냥 세트, 그냥 <laughs> 이렇게 한 거를 그냥 <laughs> 세트?
아니, 이게
해서 이렇게 산 거야?
대피덕 사진이 겁나 많이 있었어. 근데 그 중에 이제 귀여운 게 몇 개 있었고, 그래서 어? 괜찮네? 드라이기 같은데? 아닌가?
그렇게 드라이기네.
그치. 어, 아니야.
어.
드라이기네. <laughs> 욕조 쓰지 말라고 냈는데?
그러니까.
이거 잠깐만. 내가 좀 이거를 봐야 될 것 같아. 영어잖아?
드라이기야.
그치?
징그럽게 생긴 드라이기.
대피덕 장난감. 되게 많네?
좀
이거 던져도 돼?
귀엽다.
귀여워 그게? 이거
이건 너무 귀엽다. 베이비.
나한테 보여주지 말라고 김유현.
아, 알았어. <laughs> 얘는 자동차. 얘 무슨 변신 자동차인데?
다시.
변신 자동차. 얘는 한 번씩 다 깨끗이. 오! 얘 뭐지? 배트맨?
배트맨.
근데 먼지가.
아, 그러니까 이거 봐, 이거 다 먼지, 다 먼지야.
이거 근데 내가 이거 먼지 컬렉션. 이거 근데 내가 만약에 이거 시장에 갔잖아.
먼지야.
갔어도 샀을 거야. 이 먼지 이 쌓여있는 그대로. 그리고 집에 와서 닦았겠지. 왜?
아니, 아니. 어지러워서.
왜?
어질어질해.
<laughs> 차키링. 오빠 키 달아.
안 해.
응? 응? 비누통. 얘 진짜 징그러워. <laughs> 만져봐.
아, 싫어.
말랑말랑해. 알찬 구성이네. 이거는 이 종이를 모아주셨어. <laughs> 대피덕을 굉장히 좋아하셨던 분인가 봐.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를 다 모아놨다가. 이거 와펜인가 봐. 핀하고 패치래. 귀여운데? 그치?
왜 팔까를 잘 생각해봐.
그럴 수 있지. 자기가 너무 아끼는 거지만 현재 돈이 너무 없는 거야. <laughs> 그래서 팔아야만 하는 상황인 거지. 아니, 이게 있거든? 다 물건이 들어있다? 이게 그렇게 뭐, 이렇게 쌀 물건은 아닌데, 우와. 이게 퍼즐이거든? 이렇게 해서 <laughs> 맞추는 거야.
유연아, 그게 보이냐고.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였었어. 이렇게. 근데 이제 <laughs> 아니, 오빠 찍어야지. 이렇게 해서 맞추는 거야. 이렇게.
그래도
어? 새 거야. <laughs> 안 그래도. 근데 이게 심지어 나는 뭘로 생각했어, 오빠?
화장실 솔.
아니야.
아니야.
그릇 닦는 거야. 여기 보잖아. 그래서 아이스크림 스쿱도 있고 샐러드 서버 세트도 있어. 근데 얘는 그릇 닦는 솔인 거지. 오늘 화장실 청소하면서 솔 바꿔야겠다 생각했는데 <laughs> 딱 나와서.
이건 정말 이게 감동이다. 어머, 귀엽다.
너무 귀엽다.
얘도 너무 귀여운데?
걔는 유광이네. 우와, 유광, 무광이네.
응. 둘 다 너무 귀여워.
이게 이 잘못 샀다는 그 세트야?
응. 너무 많이 우와, 대박.
금요. 지금 무빙 좋았어. 우와.
응.
지금 나온 물건 중에 제일 괜찮다, 이 두 개가. 어?
와, 근데 진짜 이거 완전 선물 상자인데? 완전 알차게 들어있어. 대박.
가방까지? 보냉백인가?
새 거야. 습자지가 들어있어. 근데 귀여운데? 이거 뭐 이제 도시락 가방 이런 거 하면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 보냉백이네. 서머스에서 나온 거네.
먼지도 함께.
<laughs> 어우, 정말 정말 정말. 라스트.
귀엽다.
짜란. 귀엽지?
이거 솜이야?
솜이야. 이거는 쿠션인가 보다.
이거 빨래를 해도 되나?
빨래해도 되지.
건조기 돌려도 되나?
그거는 모르겠다. 이거 너무 귀엽다. 한 몇 년도 거야?
아, 근데 택 때문에 못 하겠구나.
1994, 응, 1994년도 거. 진짜 귀엽지? 사진 찍을 때 이러고 찍으면 <laughs> 귀엽잖아. 너무 귀여운데? 이 신문지를 가져가서 어른이 마켓 때 물건을 싸줘야겠어. 왠 줄 알아? 들어봐. 신문지가 너무 예뻐.
그것만 이쁜 거야. 다른 거 그냥 저거 봐봐. 저기 예쁘냐? 저거 봐. 그래서 심지어 이거 그런 거 봐. 아니, 보통 다 이런 거야. 김윤 참 이런 거 하나도 안 보고 다 이거 하나 보고.
참 오빠는 그래 이런 것만 보고 살아라. <laughs> 어? 진짜.
아니, 저런 거밖에 볼 수가 없지. 저게 더 많이 이거 한 장 있다, 한 장.
그럼 이거 한 장만 가지고 가야겠다. 끝이야. 오빠 오늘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 언박싱입니다.
그러니까 난 상당히 간지러운 언박싱이야.
근데 손은 정말 깨끗이 씻어줘야 돼. 손이 <laughs> 까매졌어.
이분 정말 좋은 판매자다. 피드백 한 번 남겼거든?
응.
한 번 더 남겨야겠다. 너무 잘 포장을 해주셨다고. 이제야 뜯어봤다고. <laughs> 근데 나 왜 사람들이 이렇게 한 가지 물건에 빠지는지 알겠네. 되게 귀엽네.
왜? 이게 모아놓으니까?
어. 오빠는 모르겠지?
아니, 모아있으면 귀여운데 이게
여기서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저거 저 장난감, 자동차 장난감.
이거?
어. 그냥 제일 정상적인 제품 같아.
난 이거. 너무 귀여워. 응. 진짜 귀엽다. 응? 여기서 수량하는 거구나.
몇 년도 거야?
95년도 거. 손빨래 깨끗이 해서 통통해줘야지.
아, 주지 마.
100일 지나면 줄게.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 진짜? 진짜 이번에 애착 인형을 꼭 만들어주고 싶단 말이야?
최군형을 왜 만드는 거야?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간지럽냐?
<laughs> 그치? 간지럽다니까? 아, 목도 간지럽고 지금 권위도 감긴데 나 악화되겠어. 없어, 없어.
<laughs> 아니, 그니까 이 신문도 한 개씩 다시 보자. 이제 그렇게 쉽게 못 살 수도 있어.
왜?
관세가 많이 올라서 <laughs> 이제.
아, 그니까. 그 전에 어린이 마켓 하기 전에는
너무 귀엽다. 이렇게 세트로 막 트위티 세트, 벅스버니 세트 있으면 진짜 예쁘겠다, 그치? 귀엽겠다. 없어. 뭐 안 날라다녀.
아니, 먼지가 날라다녀. 지금 새 제품에도 한번 취미를 가져보는 게 어때? 이게
내가 새 제품에까지도 취미를 가지면 오빠가 그걸 감당할 수 있겠어? <laughs> 오빠도 보게 되지. 이 사이에 또 뭐가 들었나.
아니, 그게 아니라 신문지도 오래된 것 같아서.
연도 보면 되지. 오래 안 됐겠지. 24년 10월 20일.
1년 전? 1년 전에 다 포장을 해놓은 것 같은데? 이거 버려야겠다 싶은데 김지현이 이제 어머나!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이걸 11월에 받았다고.
하고 산 거겠지. 아,
크리스마스 때 팔라고 같이 받은 거라고. 오빠 털이야.
검은색 먼지야. 응?
오빠 털도 검은색이야.
아니, 이 털이라고. 빈티지 더 못하겠다, 야, 나는. <laughs>
아니, 근데 이제 진짜 할 날이 얼마 안 남았어.
왜?
애기 낳고 계속 싸도 돼? <laughs> 어? 아, 그때도 계속 사긴 사야지. 열심히 사야지. 앞으로
근데 열심히 사서 뭐 하려고?
열심히 팔고 있잖아.
아니, 열심히 파는데 내가 봤을 때 10개 사잖아?
응.
8개는 판매할 수 없을 정도야. 거기서 또 하나는 안 팔려. 그리고 10개 중 하나 팔리는 거야. 어? 비율이 그래.
응.
그럼 계속, 계속 손해. 쓰레기는 계속 쌓여가고.
아니, 쓰레기라 그러고 <laughs> 이거는 보물이야, 보물. 어? 오빠, 이게 오래된 제품이잖아.
네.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해.
구하고 싶은 사람이 없잖아. 근데
있지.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냥 있는데 지금 저기 내 방에 쌓여있는 것들은 아직 주인을 못 찾은 거야?
언젠가 얘네는 다 찾을 수 있는 애들이지.
그러니까 이게 점점 쌓여서 이 집이 가득 차잖아. 그러면 우리는
그럼 그때 이제 오빠가 매장을 내줘야지. 아니, 내가 낼게. 내가 돈으로 낼게. 내 돈으로 모아서.
그러면 매장도 가득 차면 2호점네? <laughs> 10호점까지?
이걸 다 올렸어, 스토어에. 올해 몇 개나 팔릴 것 같아? 내가 생각했을 땐 세 개도 안 팔. 우선 올릴 수 있는 게 두세 개밖에 안 돼. 올릴 수 있는 게. 뭔 말인지 알지? 두세 개 올리면 내가 봤을 때 하나 팔리면 많이 팔린 거야. 그리고 김유 또 다른 제품을 또 사오겠지.
어쩌라고.
<laughs> 그러니까 내가 말하면서 <laughs> 나는 방향을 잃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보고 있으면 나 얘기하잖아. 보고 있으면 이제 심란한 거지. 저 방에 쌓여 있는 것들도.
아니, 이거 다 예쁜데?
아, 그래, 예뻐. 예쁘다고 쳐. 응?
너무 귀여운데?
어떻게 할 거냐 이거지.
다 팔아야지. 뭐 어떡해.
그러니까 지금 이제 팔아야 된다는 얘기만 맹세처럼 <laughs> 반복해서 하고 있는데 잘 팔리냐 이 말이지.
아니야. 잘 팔릴 것 같아.
응?
귀여워. <laughs> 내가 그 빈티지 프리마켓을 나갔었어.
음, 음,
구경하러. 근데 이제 테이블에서 파는 거 있고 바닥에다는 이런 먼지 <laughs> 쌓인 애들 두고 저걸 누가 사?
음.
이러면서 <laughs> 나 같은 애였어. 근데 그 안에 또 숨겨진 보석이 있다? 그래서 내가 그걸 사고 싶어서 이제 찜해 놨었다? 근데 이제 돌고 나니까 없더라고. 사람들 눈이 다 똑같나 봐.
그러니까 그렇게 극소수만 팔린다고. 여기서도 극소수로 한두 개 정도는 팔리겠지. 김류 이렇게 빈티지 하나 살 때마다 나 신발 하나씩 사도 되나?
그래. <laughs> 둘 다 망하는 거지 뭐. <laughs> 근데 언젠가 캐릭터의 유행도 돌고 도니까 이게 엄청나게 유행할 날이 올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그렇게 유행한 날이 와도 새 제품이 팔리겠지 이런 제품이 팔리지는 않을 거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그럼 이제 빈티지의 가치가 더 높아지는 거지. 자자. 다 정리도 하고 자려면 오래 걸려.